주님 안에서 찬양합니다. 먼저 사도신경 드림으로 팔월 십칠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온 가족이 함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찬양을 함께 하나님께 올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처음부터 고백합시다. 나는 하나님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고백을 담아서 고백하겠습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팔 장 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통하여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서 이십팔 장 전체의 주제되는 말씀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사야가 이 예언을 할 당시에 북왕국 이스라엘의 사람들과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앗수르의 위협 가운데 남방의 거대한 제국 애굽을 의지하려고 하였습니다. 동맹을 의지하여 이 어려움을 이겨내려 하였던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시온, 곧 하나님의 성산, 그곳에 둔 돌, 곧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 율법의 돌을 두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의지하여야 할 것은 세상의 세력과 세상의 임금이 아니라 오히려 나의 말씀과 나 가운데로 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곧 그들이 살 수 있는 길이었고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길이었음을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남유다 왕국이나 북이스라엘 왕국이나 아브라함 때부터 내려온 믿음의 백성들입니다. 그 믿음의 백성들이 이길 수 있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유일무이한 길은 오로지 하나님 말씀 위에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혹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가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으시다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누가 나를 도울 것인가를 찾아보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을 부여잡는 일입니다. 어떠한 고난, 어떠한 어려움, 가정 가운데 혹은 개인 가운데 그러한 고난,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의 손을 잡을 때 그 모든 길들 가운데 구원이 임하게 되고 그 모든 여건들이 변하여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승리의 비결들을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 주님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승리함에 거할 수 있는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적용 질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가족은 각자 얼마만큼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있으며 또한 말씀을 읽고 나누는지를 함께 말씀해 주시고 말씀에 따라 지금 현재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서로에게 나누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는 행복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